자, 책 펴시고요.
버린 것이고.
자, 오늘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지수함수 다 풀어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지수함수 선생님이 질문 받겠습니다. 오늘 질문 받을 거고 남은 시간에는 네, 개인 질문하고 그 다음에 숙제 검사하겠습니다. 오늘 숙제 검사하실 분들은 쌤하고 그 다음에 심화 문제 따로 체크하겠습니다. 심화 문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쉬운 문제 프린트. 네. 쉬운 문제 지수함수 오늘 확인 받으셔야 돼요.
아, 뭐야 뭐야. 아, 하지마. 아.
자, 피겠습니다. 얘들아, 페이지 31쪽입니다. 31쪽에서 질문. 31쪽에서 질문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32쪽에서 질문 없어요? 네, 넘어갈게요. 33쪽에서 질문
알구나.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34쪽에서 질문.
19번, 20번이요.
19번이요?
네.
네, 그 다음에 20번.
네.
또 다른 거. 얘들아, 19번 손 들어볼게요. 모르시는 분. 20번. 그러면 조금 이따가 개인 질문 받을게요.
예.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35쪽에서 질문.
25번이요.
25번이요. 네. 25번 말고 없으면 25번 모르시면 손 들어볼게요. 영민이 조금 이따가 개인 질문할게요. 네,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36쪽에서 질문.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37쪽에서 질문. 선생님, 오늘 2명 이상만 들면 선생님이 질문 받아줄 거예요. 38쪽에서 질문. 없으면 넘어갈게요. 39쪽에서 질문.
54번이요.
54번이요. 54번 말고 없어? 54번 모르시는 분 손 들어볼게요. 가온이도 <laughs> 좀 이따가 개인 질문 받을게요. 얘들아, 니네 이거 다 안다 이거지? 그래서 조금 이따가 노트 확인했을 때 개판이면은
이거 대표 문제만 풀면 되는 거죠?
예, 프린트 하시는 분들은 대표 문제 푸시면 돼요. 네. 40쪽에서 질문.
없으면 넘어갈게요. 41쪽에서 질문.
64번이요.
64번이요. 자, 성문제는 가온아 선생님한테 따로 물어볼게요. 이해되시죠?
네,
중문제만 선생님. 넘어가서 42쪽에서 질문.
73번이요.
73번이요. 73번 모르시는 분. 네, 73번 할게요. 또. 태연아, 너 쌤 풀었지?
사기라고요.
왜?
딴 거 하다 못해서 너무 싫어서.
기사기가 했어?
그 다음에 43쪽에서 질문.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프린트 하시는 분들도 이거 지금 선생님 풀이하는 거 노트에다가 똑같이 적을게요.
예.
자, 73번 보겠습니다. 73번.
연필 검사.
자, 73번은 보시면 얘 모든 실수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모든 실수. 노트에다가 얘 한 다음에 관련돼서 하겠습니다. 잘 봐. 이거 문제 이렇게 적혀있는 거 보면 5x승 적혀있고 얘는 변형하게 되면 25x승은 5의 2x승이 될 겁니다. 확인하세요. 왜냐하면 25는 5의 제곱이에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변형하게 되면 5의 x의 제곱으로 쓰겠습니다. 나머지 거 그대로 똑같이 쓸게요. 그대로 쓰세요. 다 쓰셨으면 5의 x승이 반복되면 도윤아 선생님 뭐 한다고 했지?
시원이요.
네, 치환하겠습니다. 5x승 치환하겠습니다. t로 치환할게요. 준서야, t로 치환하면 선생님이 t에 대한 범위 쓰라고 했습니다. t에 대한 범위 어떻게 되죠?
양수요.
0보다 크다. 정답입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고서 밑에다가 t에 대한 관계식 적겠습니다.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2a t가 될 거고 플러스 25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얘 관련돼서 잘 봐. x는 모든 실수로 만족해. 이거 어려운 문제예요. 얘는 t예요. 근데 t는 0보다 큰 거야. 됐니? 잘 봐. 그럼 얘는 별표 하나 치세요. 얘 별표 3개씩 치세요.
자, 얘 관련돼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얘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게요. 자, 그럼 t제곱 마이너스 2at 적을 거고, 얘 관련돼서 완전 제곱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플러스 a제곱 쓰겠습니다. 얘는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제곱을 쓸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플러스 25라고 적을게요. 됐니? 그럼 얘네 완전 제곱식 묶을게. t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될 거고, 나머지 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라는 거 0보다 크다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네 두 개 y는 y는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왼쪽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를 그릴 거야. 왼쪽은 t에 대해서 꼭지점의 좌표가 a, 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라는 2차 함수의 양의 방향으로 그려줄 거고, 오른쪽은 y는 0이라는 것은 얘는 x축으로 적을게요. X축보다 2차 함수가 부등식이 커야 돼. y값이 더 크다는 얘기야. 됐니? 그게 어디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똑같이 만족해야 됩니다. 됐니? 자, 그럼 얘 그래프 그려볼게요. 선생님 왼쪽에다가 오른쪽에다가 얘 x축이 t로 바뀌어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y가 그려질 건데 선생님 다시 한번 범위 확인할게요. t는 0보다 크다라는 이 범위만 그려줄 거야. 확인할게. 그 다음에 얘는 y는 0이라는 것은 x축입니다. 얘 x축보다 2차 함수가 위에 있어야 돼. y 값이 더 크다는 것은 y가 위에 있어야 돼. 그러면 꼭지점이 둘 중에 하나야. 잘 봐. 얘는 a, 뭔지 몰라요. A, 위에 찍힐 수도 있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가 될 수도 있고, 얘 1번 이렇게 찍을게. 얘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가 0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 근데 0보다 작으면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질 텐데, 얘 다시 한번 확인할게. x축보다 뭐 해야 된다고? 이차함수가 다 y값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얘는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 부분이 y의 값이 x축보다 작죠. 됐어? 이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얘보다 위에 그려지게끔 무조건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돼야 되네.
이거 이해되니? 그러면 첫 번째 이렇게 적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라는 그 y의 값이 얘가 양수가 돼야 돼요. 이렇게 적을게요. 명민아, 물어보겠습니다. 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왜요? 여기서 는 들어갔고 얘도 는 들어갔고요. 얘 계속 는 들어갑니다. 얘보다 같거나 큰 거 여기 딱 접해도 상관없죠? 는 들어갑니다. 그렇죠? 꼭지점의 좌표가 됐니? 자, 그리고 나서 또 적을게요. 여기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습니다. 가온아, 얘 A가 뭐가 될 때? A가 뭐가 될 때?
양수.
양수일 때를 만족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적을게요. 콤마 이렇게 적을게요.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동시에. 왜? A가 X축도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이해되니? 이렇게 적을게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2번 이렇게 적겠습니다. A가 그러면 음수일 때는? A가 음수일 때는 그래프 왼쪽에다 그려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2번 A가 음수일 때 적을게요. 그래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나는 양수분만 그려줄 건데 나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A가 음수라는 것은 똑같이 여기 위에 찍힐 수도 있고 여기 밑에 찍힐 수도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근데 나는 여기 양수 부분에 대한 T 부분에서 무조건 위에만 그려주면 되는 거야. 확인할게요. 얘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면 얘는 가능. 맞죠? 근데 얘는요? 여기 더 밑에 있어가지고 얘는 이 부분 때문에 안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지금 뭐 하는 거냐면 함수를 그려가지고 x축보다 얘 2차 함수가 그 값 y가 더 커야 된다고. 2차 함수가 더 커야 돼. 위에 있어야 된다. Y가 위에 있어야 돼. 이 뜻이에요. 좀 어려운 문제예요. 따라서 얘는 어디를 따질 거냐면 y 절편을 따질 겁니다. 잘 봐. Y 절편. Y절편이 양수가 되면 다 가능. Y절편이 0보다 작으면 안 돼요. 이 뜻이야. 두 번째 이렇게 적을게요. 두 번째 얘 이거를 만족하면서 콤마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이 함수에서 우리 아까 여기 y는 있죠? 여기 식에다가 t에다가 0 넣을 겁니다. 적을게요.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25 이렇게 적을게요.
얘는 무조건 이미 양수가 나오는 거 확인돼야 안 돼. 이거는 그러면 그냥 무조건 모든 실수 만족 이렇게 돼. 그냥 이 식을 만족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모든 실수가 돼. 확인할게 다시. 얘 a제곱 나와요. 얘 사라져요. 25만 남아. 0보다 크다. 얘 무조건 만족하죠? 그럼 얘는 그냥 모든 실수야. 얘랑 다시 한번 얘기할게. A가 음수인 거 동시에 만족해야 돼. 모든 실수랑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정답 얘는 뭐라고 적어야 돼? A는 음수입니다. 이렇게 적으면 돼. 이렇게 적어. 자, 이렇게 적어놓고 t는 모든 실수 t에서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얘만 구하시면 1번에 의해서 정답이 나옵니다. 근데 2번은 왜 안 되냐면 a가 음수인 거 당연히 안 됩니다. A가 0보다 작으면 얘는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얘만 넣으시면 정답 나옵니다. 확인하시고요. 질문. 가온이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답이 그게 아니지 않아요?
예? A가 0보다 크다. 이거 구해볼까요? 양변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25 그리고 나서 얘 0보다 작다. 따지면 얘는 마이너스 5랑 a가 5 사이가 될 거고, 맞지? 그럼 얘네 두 개의 공통 범위 따지면 위에다가 얘는 0보다 크고 a가 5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지. 맞아? 그 다음에요. A가 0보다 작을 때는요. 쟤는 다 만족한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 0보다 작을 때 다 만족합니다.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도 가능합니다. 얘는. 그래서 얘네 두 개 합쳐줘야 돼요. 왜요? 경우의 수를 나눴잖아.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A가 음수일 때 경우의 수를 나눴잖아. 이해됐니? 얘네 두 개를 더합니다. 그럼 부등식에서 더한다는 것은 0부터 5까지 A의 범위가 이렇게 적혀 있는 거고, 확인하시고요. 0까지 얘 0도 들어가네요. 그리고 나서 0보다 작은 거 또 따지면 얘네 다 합하면 정답 뭐가 되는 거야? A가 그냥 5보다 작습니다. 이게 정답.
이해됐어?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것들은 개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없으면 오늘 해야 될 거는 얘들아 지수함수 그 틀린 거 고치기랑 그 다음에 뭐죠? 그 뭐야 그 심화 프린트 해오시면 되고, 나머지 분들은 대표 문제랑 쉬운 문제 프린트 해오시면 됩니다. 질문 없으면 나머지 개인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질문 못하신 분들 앞으로 나와서 질문하세요.
네.
그리고 지금 똑같이 프린트 쉬운 문제 질문하실 분들도 질문하세요.
형 진도 안 나가요?
오늘요? 지금 빠진 사람이 많아서 선생님 진도를 못 나가요. 네. 금요일에 나갈게요. 네.